给我<對> 안녕하세요. 어저께 도착해서 잘 쉬고 오늘 아무 계획 없이 그냥 나와서 여기 부룬디의 시내를 좀 돌아보려고 해요. 헬로? 메이크 슈즈? 요 여기 길거리에 이렇게 신발을 만들고 계신 건지? 와이 두잉 히어? 예, 위, e Made, uh, I mean, uh, uh, <laughs> how m <much? laughs> <laughs> yeah. yeah. u Yes, yeah. i know k a r i b Okay. Do do, do Where, is Where is a good restaurant? I'm hungry. <laughs> 야. 일단, 부룬디가 영어가 안 된다고 해요. 보통은 프랑스어를 많이 써요. 어저께 게스트하우스에 있는 식당에 가서 메뉴판을 보는데, 메뉴판이 다 프랑스어로 써 있어요. 그래서 영어를 할줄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니아오랑 칭총 이런 거를 굉장히 좀 많이 하네요. 이게 알고 하는 걸까, 모르고 하는 걸까? 왜냐면 여기에 놀러 온 사람들이 많이 없을 텐데, 관광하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지나가면은 칭총 뭐 이런 걸 되게 많이 하네. 어? 아돈 My... 달라고? 너너어 yeah. yeah. 어? No. 어? No. 어, 돈을 이게 옷 파는 사람들도 지나가면은 그냥 돈 달라고 많이 하네. 참고로 여기는 부른디의 제일 중심가인 부준부라라는 제일 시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여기는 옷이랑 신발을 파는 곳인데 바로 앞에서 신발을 또 닦고 이렇게 계시네요. Hello, oh, thank you. Mm? you want? No. Hello. Hello How are you today? Oh, I'm fine. Is it your lunch? Yeah. Yes. Yeah, delicious? <laughs> ah, okay. Just <laughs> okay. what is this game? 병뚜껑으로 그렇게 게임을 하고 있는 겁니다. Time is rushing. 그 no, 신발도 없고. Where is your parents? Do you speak English? No. Okay. Hello. Huh? The mother and the father separated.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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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is alone. He is alone. 안녕하세요. 지구레이스입니다. 저는 지금 세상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인 부룬디에 와 있고요. 지금 여기는 부룬디 시내인데 오늘 홍구민주공화국의 국경 도시 인 가툰바로 가려고 지금 버스를 탔습니다. 여기가 이제 시내에서 사람들이 버스를 타고 이동하는 곳인데 너무 복잡해요. 선착순이고 이렇게 규칙과 질서가 없이. 어 이제 규칙과 질서가 없이 그냥 선착순으로 밀어서 엉덩이 닿는 데까지 타는데 제일 지금 줄에만 한 5명이 타 있어요 이거 타고 한 40-50분 가야 된다고 하는데 한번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니다 하이, 다하시니다 그 한가니카 호수에 왔고 요 조금 외곽으로 지금 벗어나 지역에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한번 구경해 보려고 해요. h e l l 확실히 외곽으로 조금 벗어나니까 분위기가 완전 달라요. 그렇다고 그 부룬디의 시내 중심가가 뭐 깨끗하거나 그러진 않은데 거기도 많이 열악하지만 여기는 확실히 더 많이 열악하다. 일단 어린 애기들이 너무 많고 그 쓰레기들이 엄청 많이 있네. Hello. Hello. 안녕 얘들아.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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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애들이 사는 마을인가봐요. I'm fine. And you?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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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세요. 어 한국말 할줄 아세요? 어, Beautiful Korean. 보통은 다니아오니아오 하는데 바로 안녕하세요를 했어. 내가 한국 사람처럼 보이나봐. Beautiful k o r e a 아, Beautiful Korean. 나는 예예페다. 난난 예페다. 동에 있는 애기들이 다 따라왔어요. Hi. Hi. 아이고 귀여워라. Good morning. Good morning. How are you? I'm fine. And you? 영어를 잘하는구나. My name is j i n What's your name? How are you? 영어를 제일 잘하는 yeah. 친구인가봐요. Kiss me, man. k i v s me, man. I have no money. Mm. Mm. 음. <laughs> 아이고 동네에 있는 애기들이 다 따라왔어요. Oh hi, cute baby. Korea. 아, Korea. You know Korea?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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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 Yeah. Korean man. Uh, you like Korean man? 아, yeah. really? I write k o r e a w h a t is your n a m e m y n a m e i s j e a n j e a n Yes. d e s Yes. Jean? Yes. Jean? Yes. <laughs> <laughs> oh. <laughs> yes. y e a n e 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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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e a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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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s Yes. y e Yes. y o s Yes. y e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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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y s Subscribe on your channel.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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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ank you. You will teach me how to speak Korean. Okay. 아 yeah. oh, 저기가 지금 물로 막혀 있어서 못 간다고. How long time does it take? 막, you know, what, is 마 막혔? It's. How are you? I'm fine. And you? And you? And fine. Too. And and fine. Thank you. <웃음> <웃음> Korea. Korea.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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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nnel Korea. Korea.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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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 Korea! Korea! This is my channel. Okay. <laughs> Korea! Korea. <laughs> it's right here. Alright? It's market? Yes. Okay, okay. Korea! Oh, Korea! Korea! Thank you! 여기 보면은 신발이 없는 친구들도 많고 애들이 다못 씻고 니하 노노 코리아스 난 니하 니하 노노노 니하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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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korea 이 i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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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녕 안녕 어 이제 코리아 랭귀지 is 안녕 안녕 어 고마워 어, 잘하네, 얘들아. 아 잘하네 마켓. 아, 마켓. 마켓? 애들아. 네. 네. 안녕. 오케이. 아, this market. market. 오케이, let's go market. 안녕. 아, 안녕. 안녕. 아, 고마워. 아, 여기 현지 마켓이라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애들이 너무 많이 왔는데 마켓에 혹시나 애들 먹을 거 있으면은 좀 사주던지 해봐야 될것 같아요. 애들 먹을 게 없는 것 같은데? 오 시장에 애들이 다 쫓아왔어. Where can I buy the candy? Or there, there are ah. shops there. There? Wait for me. 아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thank you. i, I wait here. Yeah. 아 오케이. Okay. 하나 둘셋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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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와이 친구들이 지금 시장에 다 쫓아왔어요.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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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애들아 건강해야 돼. 건강해야 어, 일단 애들 이렇게 또저 걸어오는 데까지 계속 따라오고 해가지고 다 같이 나눠 먹을 수 있게 음식이나 뭐 간식 같은 거라도 좀 사줘야 될것 같아요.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촬영이 힘드네. 촬영이 힘들어. 애들이 가는 데마다 다 따라와가지고. 그들들 진정해. 안녕. 안녕. 꼬레야. 꼬리야! 꼬리야! 와우! 와우! 피치! 원, 투, 쓰리! 애들이 길을 막고 있어서 아예 가지를 못해. 지금 여기 앞에는 이렇게 돼 있고, 채소랑 yeah. 아, yeah. 야채를 파는데, 그렇게 싱싱한걸 파는 것 같진 않고. 애들아 가자! 애들아이 yeah. 애들은 다 어디서 나타난 거지? 어, 음. 자기랑 병아리. Where can I buy the candy? In nearby? Candy water. Uh. Candy water, there. Oh. 얘들아 위험해 위험해. 어, 얘들아 위험해. 얘들아 위험해. 아너 애들 신발도다 신고 이렇게 막 따라와. 일단 애들 사탕이라도 좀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진짜 너무 따라오네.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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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a o 디 w r e are you? r e a y o Where are you? w h e a u w h o h e a y e Ne kadar? 15 <laughs> 15? yes. <gülüyor> <gülüyor> you know me 오케이 자 이제 시작하스보스스보스딱아아 도와줘요 도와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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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일단 촬영 힘들 것 같아요